Holy card.
저 새끼가 사 스테이지 수문장입니다. 변종 걸리면 난이도가 세 배 펌핑이 돼요. 뭐야? 일회용이네? 대결 아이템 중에 아! 아라마, 아라마, 아라마티안가? 이거 그거 뭐냐, 거울 쓰는 소리. 예. 아, 화토풀? 아, 화토풀이겠다. 화토풀. 자, 그리고 방 들어, 어, 잠깐만, 사각? 얍! 자, 티엠 잘 가고. 자, 이러면 티엠 없는 티엠로 시작합시다. 방 들어갔을 때 랜덤 다이스 쪼가리 주는 건데 사각이 걸렸네요. 티엠 없는 티엠 런 시작. 보스 이제 선다. 아, 방 클리어 시 이거 나오는 거 있다. 이거 조심해야겠다. 이거 게임 끝날 때까지 조심해야겠다. 오, 대결 모드 아이템들 좀 파워를 빌려야겠는데? 자, 아, 야. 아니, 헌영아 벌써 까먹으면 어떡해. 자, 알스타 특성상 어차피 보스방 아이템은 그 꽝이 없을 테니까 어 이제 데미지나 뭐 연사 스피드 이런 것들은 템 설명 생략하도록 할게요. 그냥. 아니야, 이거 이거 집중력 싸움인데, 이거 방 클리어 할 때마다 저거 존나 계속 신경 써야 돼 저거. 아, 먹자. 주사기도 샤스 깎이고 이거는 모르겠다. 어차피 신경 안 써. 자, 또 방 클리어 하면서 몬스터 나오겠죠. 일마 지우개로 지워두면은 되게 편할 것 같은데. 아, 결국 이게 사람이 하는 거라 저걸 끝까지 신경을 패스. 방 클리어 할 때마다 멈추면 안 돼. 말이 돼 이게?
오! 자, 알트로스트의 생득권이 아니라 원본 생득권이죠. 예, 효과는 죽으면 그방 부활. 예, 한 대 맞으면 죽는 알스트에게 어울리는 장신구입니다. 하지만 다모랑 에이플이 돌아가요. 알트로스트로 다모에 찍혀 죽는 이제 기현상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거 움직임을 멈출 수가 없어. 가만히 있으면 안 돼. 계속 움직여야 돼. 초집중력 싸움이다. 잠깐 한눈 팔면 죽는다. 허! 악마방의 가트드 아이 오브 벨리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리고 알스트에서 다른 캐로 바꾸려면은 장신구 부활 있어야 하나? 그쵸? 장신구 부활을 쓰거나 사증으로 이제 라자루스 같은 거 먹는 게 최고죠. 기본적으로 알스트는 부활이 안 나오니까. 사거리 럭. 아, 나 메탄이, 아, 뭐하냐. 에, 클릭과 당연히 밴입니다. 이 새끼 실화인가? 아니면 뭐 소울 오브 케인이나. <laughs> 끝날 때 말해줄걸 까비 이러고 있네. <laughs> 저분 입장에서는 그럴만해. 미션 냈기 때문에. 어. 그쵸. 샤프키나. 아, 일단 해봅시다. 티엠이 지워져 있는 흔치 않은 판이야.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희생방으로 이거, 이거 굴려야겠다. 별 하나라도 더 봐야 돼. 아, 변수 만들려면 그냥 사각을 뭔가 좀 써야 될 것 같은 느낌? 테크 영 점 아! 아, 이거 이번에 너프 됐어요. 테크 영 점 오에 생과일 효과 추가됐습니다. 생과일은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터질 확률이 있어요. 정확히 너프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이제 원래 있는 게 맞는 거였는데 리펜에서 적용이 안 되다가 이번에 이제 추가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악마거지 죽이면 확률 안 올라가는 게 버그였듯이. 음. 흡수, 연사, 눈물 속도는 안 올려요. 배리어. 스펙은 근데 어차피 풀려. 문제는 이 문을 어떻게 따냐야. 아니면 일 비방을 갔는데 그 룬 구조가 나오고 소울 오브 케인 싹 데드키 열립니다. 열리는데 데드키를 구하기 너무 힘들어요. 연사 사거리 데미지 살짝 타협 보고 luck도 같이 올리겠습니다. 폭탄 무조건 더블. 희생이다.
이거 로스트로 문 따기 어떻게 구하냐? 진짜 개뽀록 사증 나와야 돼. 아, 알키나. 과연 어디서 변수가 창출이 될지. 자, 이 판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한테는 죄송하겠지만 지금 이 판을 죽는 장면이 아닌 풀 버전으로 보고 계시다는 거는 그 <laughs> 문을 땄다는 이야기입니다. <laughs> 아니면 악마방의 duality? 아. 자, 몬스터 죽이면은 공허한 구멍이 발동이 되죠. 요거 luck 올리고 스피드 올릴 수 있을 때 올리고. 아니야, 근데 또 혹시 또 몰라. 이래놓고 못 깼는데 올린 걸 수도 있어. 어. 습. 오! 왔다. 잠깐만. 실력키. Help nice. 아다리 너무 좋은데? 이거 들고, 그리고 레드키는 비방에서도 나와요. 레드키 배열 지워주고, 매직 스킨 들고, 텔카드 써서 나가고, 비방템 두 개. 하나, 둘, 셋. 아니, 놀랍, 아, 놀라워용. 자, 놀금혼입니다. 예, 혼줌은 마이너스가 될 수 있는데 놀금혼은 깎이지 않아요. 대표적으로 이제 luck이 일, 그러니까 연사 일이랑 luck 일이랑 차이가 심해서 luck 배수가 일단 아주 좋습니다. 야, 실화야? 최대 일 점 삼오인데 데미, 연사 사 퍼센트에다가 데미지, 저 데미지 영 점 영사 퍼센트인가 보네. 그 뭐냐, 완전 조금 올라갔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배리어를 써서 방을 하나라도 더 봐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실력키. 예.
오케이, 뒤치기 딜 두 배. 그방 혈사지만 배열 지워주고. 판이 길어지겠네요. 어? 랜덤 픽업 소환? 나와라, 소울 오브 케인. 피 하나 더 먹어주고. 에러방도 가급적이면 가면 좋은데. 시작 지점 여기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풀 하나 안 되나? 안 되지? 되나? 아, 가끔 황금방에 몬스터 구조 있긴 한데. 오케이, 나이스. <laughs> 배열은 왜 이러냐? 갈갈이. 어? 다모 터져요. 딱 왼쪽에 갈, 갈 거 있네. 여기 랜덤 배열이라 솔직히 비망을 쓰고 싶긴 한데 레디키를 버리고 갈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 자, 와라, 랜덤 배열. 어? 아, 카오스 먹을. 여러분 믿습니까? 믿습니까? 믿습니다. 서로 팀 킬하는 거 데미지 영 점 오, 연사 영 점 칠, 데미지 영, 데미지 일, 열릴 확률 십 퍼센트. 그리고 이제부터 배열이 뒤주기 박주기 됩니다. 어, 조커 이러면 나갈 수 있어요. 게다가 나 이번 스테이지 갔다 왔죠? 어, 나갈 이유는 없고, 어, 나갈 순 있지만 나갈 이유는 없고. 어, 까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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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야지. 그래, 차라리 이게 나아. 자, 엄빠, 엄빠 상자 배열로 나왔네요. 네, 안 먹으면 배열이 안 지워집니다. 먹방이네. 근데 에픽판이 있으면 상자도 터져요. 하지만 지금은 대결 모드만 껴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자, 빨간 하트를 먹고 룬이나 카드를 줍니다. 네. 룬. 한강모자. 서치네.
이러면 레드방을 들어가기 전에 알 수가 있죠? 탄광모자가 보여주니까. 쿠폰의 장난감. 안 들면 또 나와요. 그러니까 정확히는 이 배열이 나온 게 안 들면 또 나오는 곳에서 나온 건지 아니면은 안 들어도 되는 곳에서 나온 건지를 모르니까 다 들어주는 거죠. 하... 하우스는 역시 먹는 게 맞았을 것 같긴 해. 체스트 상자 파밍까지 생각하면. 비밀방 아이템을 무지성으로 많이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저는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어떤 곳에서든 이러면은 갑자기 사쟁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 됐으니, 자, 에러방 가서 오, 크리켓 데미지 오십 퍼센트. 아, 예. 다이스 있네? 조커로 나갈 수 있죠?
Joker.
이거 원래 로스트 하나밖에 못 먹잖아요. 저도 최근에 한 건데 이거 영혼 있으면은 두 개 먹을 수 있더라고요. 어. 음, 개신기하지 이거? 난 그래서 로스트한테 저거 영혼 쓸모 없을 줄 알았거든? 음. 엑스라지다. 아, 뭐야. 더러운 방은 무조건 아랫방으로 향할 수 있죠. 자, 여러분 깨기만 하면 됩니다. 왔다. 깨기만 하면 됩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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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티엠 없는 티엠 런 깨기만 하면 됩니다. 요게 이제 문 따주거든요. 예, 깨기만 하면 돼요.
Three black parts. One makes you small. Health up.
이게 죽어도 한 번은 살긴 하는데 문제는 다모가 돌아간단 말이지.
Two of clubs.
그리고 몬스터 방 클리어 했을 때 저거 나오는 몬스터 계속 신경 써야 되고, 그리고 탄광 모자라서 뻘방 최대한 안 도는 것도 좋아요.
황금만 가야지 이거는. 기본적으로 무빙을 멈추면 안 되는 무빙을 해야 돼. <laughs> Luck 일 증가 일 점 일이 올라가네? <laughs> 다이스다. 뭐 실례가 된다면 혹시 아이템 한 장만. 어? 아 맞다. 지금 아, 다 그거지 어차피. 요거는 그냥 파리셋 먹읍시다. 어차피 카오스죠? 어, 파리들이 그 막아주는 거 좀 커. 오! 꼬리도 괜찮아요. 아이템 더 보는 목적으로 카오스라. 금상자를 볼 수 있게 되죠? 예. 꼬리 먹고 요거는 도박을 할 필요 없으니 서치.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험준식. 어? 카드 다섯 장 나와야지. 그렇지, 두 장 나왔어 심지어.
Holy card.
도박을 할 이유는 없죠 아예. 두 장이나 나왔어. 이야. 더블 액티브 종양 네거티브 Emperor 있네요? 아, 뭐 나 두 개 못 들지? 오른쪽이겠지? 어? 아, 두 개 못 들죠? 아, 레드 키? 아, 근데 굳이? 아, 까먹긴 했는데 필요 없긴 해. 와, 마인드! 어디야? 지옥이네. 엑스라지? 상관없어. 파리셋을 먹은 이유. 와우. 안 먹어. 먹을 이유가 없다. 아이작은 실수로 아이템 하나 먹는 걸로도 망할 수. 아니, 홀리카드 잠깐만. 아, 이거 밑장 실수했습니다, 여러분들. 어떡하죠?
원래는 썬슬라 했는데 그 이제 그거 다이스 조가리가 밑장당했네? 어, 하필 또 이십 각이 발동이 돼서 떨어져 있던 홀리카드가 몇 종양이야. 어? 토성! 이거 눈물 잘 막아줘요. 토하. 자, 일단 미미로 따고 좀 돌아볼까? 어차피 체스트는 스펙적으로 힘든 구조들이라. 아, 그러니까 스펙적으로 세면은 막 들어오자마자 피격당하는 그런 억까 구조는 없어요. 순정에서 폭죽꽃은 사기템이지. 대결에서나 그냥 그렇고 순정에서 이 폭죽꽃. 자, 그래도 방심해서는 안 된다. 패턴은 그래도 네 번은 봐야 되거든. 첫 번째 뭐야? 첫 번째. 자, 첫 번째. 아, 이거 살짝 어려운데? 어. 휴. 어, 야, 방금, <laughs> 방금 저 잠복에 죽었으면 <laughs> 까먹고 있었어. 까먹고 있었어. 어, 잠복에 죽었으면은, 씨.